안녕하세요. 심리학자 율리아 라투넨코입니다. 오늘은 경계성 성격장애에서 나타나는 버림받음의 트라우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처음으로 제 채널에 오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댓글은 제 채널이 유튜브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경계성 성격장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심리학자, 임상심리학자, 정신과 의사, 연구자들은 이 장애가 너무나 파괴적이어서 심지어 자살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경계성 성격장애의 대표적인 특징은 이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자기 자신, 특히 자신의 몸에 해를 끼치는 경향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환자들 중 많은 이들이 자신의 피부를 긁거나 자신을 때리거나 머리카락을 뽑기도 합니다. 일부는 고의로 화상을 입히거나 그 외에 다양한 신체적 손상을 스스로에게 가할 수 있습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경계성 인격장애의 대표적인 특징이 자해 경향, 심지어 자살에 이르는 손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계성 인격장애를 연구하는 많은 저자들은 이 주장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미 경계성 인격장애가 있는 사람이 평생 한 번도 자신에게 어떤 고통도 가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많은 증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경계성 인격장애라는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경계성 인격장애가 항상 자해와 함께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장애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으로 심리학자들과 정신과 의사들은 바로 버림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꼽습니다. 즉, 이런 사람은 버림받는 것과 외로움을 극도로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신이 버려지지 않도록, 그리고 외로움이라는 깊은 절망과 검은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라면 불가능한 일이라도 다 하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은 주변 사람들에게 대략 이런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저를 버리지 마세요. 저는 가까운 관계가 없으면 혼자서는 살아남지 못해요.
경계성 인격장애가 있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은 융합, 공생, 그리고 여기가 나고 저기가 너다를 구분할 수 없는 그런 관계로 기울어지는 경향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욕구가 곧 주변 사람들의 욕구라고 생각하며 자신의 욕구로 타인의 욕구를 직접 대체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른 사람의 욕구와 자신의 욕구, 자신의 감정과 타인의 감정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융합, 즉 symbiosis 상태에 있고 싶어 하기 때문에 통제나 질투와 같은 폭력적인 행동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파트너나 자녀에게 집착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사람은 가까운 주변에 있는 사람을 마치 삼켜버리듯이 완전히 흡수하려 들 수도 있습니다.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종종 집요하게 쫓아다니는 유형의 행동을 보입니다. 이들은 경계를 무너뜨립니다. 주변 사람들이 경계를 넘지 말라고 부탁해도 이들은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탱크나 중화기처럼 남의 공간에 거침없이 침범하며 이에 대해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모든 것을 올바르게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그들이 극도로 혼자 남겨지거나 분리되거나 고립되거나 외로워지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어른의 몸을 한 작은 아이와 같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어머니의 역할을 투영합니다. 그들은 가까운 주변 사람이나 파트너, 심지어 자녀들까지도 자신을 위해 좋은 엄마의 역할을 해주길 원합니다. 그녀는 심지어 자신을 돌봐주고 보살펴주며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해달라고 직접적으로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곁에 있는 사람들이 설령 그 사람이 자신의 자녀일지라도 그녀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이 버려질 위협을 느끼면 오히려 스스로 상대를 떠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즉, 그녀는 곧 자신이 버려질 것 같은 느낌을 받고 가까운 사람보다 먼저 그 사람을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우울과 슬픔에 빠지고 자신이 떠난 바로 그 사람이 모든 것에 책임이 있다고 비난합니다.
또한 경계성 인격장애에 대해 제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점이 있습니다. 이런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책임감에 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책임이라는 단어조차도 황소에게 붉은 천을 흔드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가 그들에게 어떤 책임을 묻으려고 하면 그들은 매우 화를 냅니다. 그들은 외부에 비난을 돌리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항상 자신이 옳고 모든 잘못은 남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과 대화를 시도하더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은 항상 당신을 탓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종종 잔인하고 냉정해지기도 합니다. 마치 그들에게는 공감 능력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에게도 공감 능력, 즉 공감의 싹은 분명히 존재하지만 경계성 붕괴가 일어나는 순간에는 마치 그 공감 능력을 꺼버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즉, 이런 사람은 현실과의 연결을 유지하지 못하고 항상 자신의 트라우마 속으로 빠져듭니다. 그리고 트라우마로의 몰입은 이런 사람을 잔인하고 냉정하게 만들며 심지어 가까운 주변 사람들에게 폭력을 행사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혹은 만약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이런 사람은 자신에게 폭력을 가하거나 신체적 손상을 입히는 등 자기 자신을 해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이 사람의 행동에 대해 조금이라도 이의를 제기하려 한다면 그 사람은 다시 여러분을 죄인으로 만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어린아이는 자신이 때리거나 물 때 누군가에게 아프게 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이런 폭력을 참지 않고 이런 사람과 개인적인 경계를 세우려고 한다면 그 사람은 항상 여러분에게 사랑이 부족하다, 존중이 부족하다, 자신을 충분히 배려하지 않는다고 비난할 것입니다. 채워지지 않는 사랑에 대한 갈증. 이것이 바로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런 장애를 가진 사람은 자신이 그토록 필요로 하는 관심과 사랑을 얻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치 사랑을 쏟아부어도 끝이 없는 심연과 같습니다. 아무리 사랑을 줘도 항상 부족하고 또 부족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사람을 아무리 많이 사랑하고 돌봐주고 신경 써줘도 그 사람은 항상 당신에게 충분하지 않다고 불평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이런 사람은 관심을 끌기 위해 피해자 역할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피해자는 항상 가까운 주변 사람들에 대해 권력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피해자는 언제나 음, 불쌍하게 여겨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피해자가 우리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것을 거절할 수 있을까요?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이미 너무나도 고통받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에게 더 큰 상처를 줄 수 있겠습니까? 피해자가 주변 사람들에게 불러일으키는 죄책감은 일종의 조작이며 자신이 잃을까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통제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자면 이런 사람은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버림받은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릴 적에 엄마가 신체적으로 떠났거나 아니면 정서적 유대가 아주 어린 나이에 끊어져 애착이 손상된 경험이 있습니다. 즉, 엄마가 명목상으로는 형식적으로는 아이와 함께 있었을 수 있지만 감정적으로는 차갑거나 심지어는 냉혹했고 아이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거나 형식적으로만 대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 경계성 인격장애가 생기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나르시시스트, 자기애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과 매우 비슷합니다. 아주 많은 유사한 특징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전형적인 나르시시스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여전히 보살핌, 보호, 따뜻함, 친밀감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음, 그들은 그것을 요구합니다. 그들은 정말로 발을 구르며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자신에게 엄청나게 정말로 많은 양의 보살핌, 보호, 사랑을 주기를 원합니다. 아, 이런 관계는 당연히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과 함께 있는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은 자신의 파트너나 자녀에게서 결국에는 자신을 사랑해주고, 음, 안아주고, 가까이 있어주고, 보살펴주고, 다정하고 좋은 엄마가 되어줄 그런 좋은 엄마를 찾으려고 합니다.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이 사람이 예를 들어 엄마나 아빠라면 그들은 자신의 아이에게 이 엄마의 역할을 투영하고 아이가 어른이 되도록, 음, 어른이 되는 시기보다 훨씬 더 빨리, 너무 일찍 어른이 되도록 강요하게 됩니다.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평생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른이 된 후에는 외부에서 그 따뜻한 엄마를 찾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이런 사람들은 자신을 매우 큰 고통에 빠지게 만듭니다. 하지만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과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까지도 고통받게 만듭니다. 그리고 물론 만약 저를 처음 듣거나 제 채널에 처음 방문하셨다면 꼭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 주변에 경계성 인격장애를 가진 사람이 있는지 아니면 여러분 자신에게 경계성 인격장애의 어떤 징후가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